2022년 1월 1일 제32대 이상학 안동시 부시장이 취임했습니다. 이상학 부시장은 1월 3일 오전 9시 30분 시청 대동관 낙동홀에서 취임식을 갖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 부시장은 울진군 출신으로 1988년 청송군에서 공직에 입문했으며 경상북도 국제통상과장, 비서실장, 대변인 등을 거쳐 2021년 지방부 이사관으로 승진했습니다. 이 부시장은 취임사에서 안동이 바이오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미래전략 사업의 성장 거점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시민이 안전하고 행복한 도시로 만들어가고자 미력하지만 최선을 다해 힘을 보태겠다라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동료 공직자들에게 절대 후회하지 마라. 좋았다면 멋진 것이고 나빴다면 경험인 것이다며 경험과 선례에서 과감하게 벗어나 도전의 힘으로 일상을 바꿔나가자라고 강조했습니다.